피부 개선의 핵심은 주름, 탄력 등 안티에이징인데요. 피부과 레이저가 리프팅 수술에 의한 안티에이징 효과를 따라갈 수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10년 전, 20년 전부터 말 그대로 피부과는 호황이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인데요. 몇 년 더 공부했다는 것으로 다른 의사분들보다 피부에 대해 훨씬 전문가라는 의견을 말씀하시는데요. 맞습니다. 인정하는데요. 근데 막상 질병이나 염증에 대한 전문 지식을 환자에 적용하는 것이 아니고 돈 벌려고 레이저 장비 작동하는 것으로는 설득력이 좀 떨어집니다. 사실 환자의 피부 질병에 대한 탁월함보다는 얼마나 레이저 장비를 능숙하게 잘 다루느냐가 팩트인데요. 여러분들도 경험해봤듯이 피부과 전문의나 피부과 전문의가 아닌 의원이나 차이가 없습니다. 요즘 보면 피부과 타이틀을 달지 않은 의원이 서비스도 좋고 가격도 저렴하여 가성비가 좋다고 느끼고요. 제가 다른 분들한테도 여쭤봐도 같은 대답입니다. 그동안 상담 실장을 앞세워서 과잉 진료나 고액의 티켓팅으로 재미를 봤는데 이제 강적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성형외과 리프팅 수술입니다. 그동안 피부과에서 피부관리를 위해 해오던 레이저나 박피 등은 사후관리를 잘 해주느냐에 따라 효과가 있을 수도 없고 없을 수도 있고요. 피부가 약하고 민감한 분들은 오히려 레이저로 인해 피부가 더 약해지고 트러블에 시달리는 역효과를 보기도 합니다. 또한 피부과에서 하는 미백이나 홍조 개선은 만족도가 많이 떨어지는 실정이고요. 그나마 정확한 효과가 있는 것은 보톡스나 필러입니다. 근데 보톡스나 필러는 피부과 말고도 잘하는 다른 의사분들이 많은 실정이고요. 가격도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피부과의 효용성이 떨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에 반해 성형외과의 리프팅 수술은 기술이 발전하여 효과가 확실합니다. 피부과 레이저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 근래 들어서 부분 절개를 하고 리프팅으로 주름이나 탄력 효과를 내는 곳이 많아지면서 가격도 내려가고 있습니다. 피부 개선의 핵심은 주름, 탄력 등 안티에이징인데요. 피부과 레이저가 리프팅 수술에 의한 안티에이징 효과를 따라갈 수 없습니다. 보톡스나 레이저는 의원을 이용하시고요. 30대 후에 안티에이징은 성형외과를 이용하시면 남들보다 피부에 있어서 우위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이러면 피부과의 효용 가치는 좀 떨어지게 될 것 같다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성형외과 리프팅이 시간적인 측면에서도 장점이 있는데요. 피부과 레이저의 경우 몇 회에서 10회 정도로 늘려 티켓팅해야 매출을 늘릴 수 있습니다. 일부러 한두 번 제대로 하면 될 것을 여러 차례로 나누어서 하기도 합니다. 근데 성형외과 수술은 한 번이면 끝입니다. 지인이 얼마 전 귀 윗부분을 3cm 정도 절개하고 리프팅을 했는데요. 잔주름과 탄력 효과가 정말 확실했습니다. 이틀 정도 붓기가 있더니 빠르게 가라앉더라고요. 가격도 피부과에서 여러 번 티켓팅하는 것과 비교하여 별 차이도 없더라고요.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피부 개선을 위해 이제는 피부과가 유일하다는 생각을 접으시고요. 비용과 효과 측면을 생각하면 선택의 폭이 넓어지고 있는 실정이란 얘기입니다.
앞으로 성형외과 수술의 비용이 점점 더 낮아져서 효용성이 더 커지리라 예상하는데요. 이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되는 내용이었으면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